대표적 해양 오염지역인 부산 남항이 백여 년 만에 바닥 오염물을 청소해 깨끗한 바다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 폐타이어와 어구들이 뒹굴던 바닷속은 이제 바닷물고기와 꽃게의 안식처로 탈바꿈했습니다. 김성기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구 년 부산 남항 바닷속 모습입니다. 시야가 일 미터도 안 되는 뿌연 물속에 폐타이어와 어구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. 바닥에는 시커멓게 오염된 퇴적토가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. 언제부터 쌓였는지 퇴적 오염층 두께만 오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그로부터 오 년 뒤 다시 바닷속으로 들어가 봤습니다. 민꽃게가 한가롭게 노닐고 눈에 띄게 깨끗해진 모래는 망둥어와 성게, 말미잘 등 각종 해양 동식물들의 안식처로 탈바꿈했습니다.
속이 이제 정화돼 놓으니까 이제 기름 냄새, 고기를 잡아봐도 기름 냄새도 안 나고 그냥 많이 좋아졌어요.
육 년간에 걸친 오염 퇴적물 정화 복원 사업 덕분입니다. 남항 일대에서 걷어낸 해저 퇴적물만 이십오만 입방미터에 달합니다. 이곳 남항이 개항한 것이 천구백십이 년입니다. 그러니까 백이 년 만에 산업화로 오염된 바다가 생명의 바다로 다시 태어난 셈입니다. 부산 공동어시장과 자갈치시장은 오염의 원인 제공자였지만 이제는 청정해역의 반사 이득을 누리게 됐습니다.
주민 환경도 개선되는 것은 물론 우리 자갈치 관광특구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
해양수산부는 남항에 이어 용호만과 감천항 등 오염이 심한 해역에 대해 정화 작업을 순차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. KNN 김성기입니다.